여러분이 보는 성경은 바르게 번역되어 있나요? 올바른 번역이 아닌 성경은 하나님의 진리를 가립니다. 과거와 달리 지금 이 시대에는 어느 누구나 하나님의 바른 진리를 정말 알고자 한다면 알 수 있는 길이 다양하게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관심을 갖고 마음에서 간절히 알고 싶고 찾고 싶다면 과거와는 다르게 보다 쉽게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 첫 번째는 바른 진리를 바르게 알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. 두 번째는 선입견과 주관적인 판단이 아니라 비교 분석하여 하나님의 관점에서 냉철한 객관적인 판단입니다. 여기서는 성경 기록의 모든 오번역을 다 다루지 않고 많이 접하는 곧 시발점이 되는 즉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일부 단어 몇 개만 선정합니다. 세례와 침례 baptism 중 어느 번역이 더 바른 번역일까요? 떡과 빵, bread 중 어느 번역이 더 바른 번역일까요? 귀신과 마귀, devil 중 어떤 번역이 더 바른 번역일까요? 천국과 하늘의 왕국, The Kingdom of Heaven 중 어떤 번역이 더 바른 번역일까요? 고린도 전서 십일 장 이십 절 주의 만찬, The Lord's Supper를 왜 성만찬이라고 부르나요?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, 십칠 절, 육 장 십구 절 성전 The Temple은 구원받은 사람들의 몸이 성전이라고 분명히 말씀하는데 왜 교회 예배당 건물을 성전이라고 부를까요? 무엇이 옳고 무엇이 바른가요? 하나님을 믿고 성경에 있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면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믿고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? 마태복음 칠 장과 그리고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한 바와 같이 이 세상에는 거짓 교사들이나 거짓 목자들이 많기에 항상 깨어있고 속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들은 이리지만 양의 옷을 입고 여러분에게 다가갑니다. 그러기에 속는 것입니다. 또 로마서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. 로마서 십육 장 십팔 절 그런 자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자기 배를 섬기며 좋은 말과 빼어난 말솜씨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속이느니라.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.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정신을 차리라. 깨어 있으라. 너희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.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오직 모든 것의 끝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라.